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릴 실전 투자 파트너 세빈 투자 파트너입니다. 시장의 탐욕적일 때 공포에 떨고 시장이 공포에 떨때 탐욕을 가져라라는 워렌 버핏의 명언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욕심이 생길 만한 알차고 돈이 되는 정보를 많이 준비해왔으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노터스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자 노트스가 최근에 거래량을 동반해 좀 강한 상승이 나와줬고 그 이후에 거래량이 잠기면서 박스권을 형성해 횡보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장에서도 지속적으로 이 박스권 상당부의 저항을 받아주며 1.88%의 상승세로 장을 좀 마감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노터스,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긴축 속도를 늦출 때가 아니냐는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악재로 작용하며 이틀 연속 하락세를 보였고요. 국내 증시는 외인이 일부 들어와줬지만 기간이 빠져 나가면서 코스피는 강 보합권, 코스닥은 약 보합권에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 손실도 보시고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 자, 그래서 제가 지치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런 힘 빠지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을 잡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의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장전 동시 효과를 체크해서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원금위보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21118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기가 레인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기가 레인은 지난해 삼성전자의 북미 5G 장비 단독 공급사로 선정이 됐으며, 기가 레인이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참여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금일 5% 넘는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1,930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1930원으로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문자로 기가레인을 보내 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면 됩니다라고 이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보내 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 보시고 8시 50분에서 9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을 매도 걸어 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어제는 제가 노블 M&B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16일에는 평화홀딩스. 15일에는 XTX, 14일에는 코이즈, 11일에는 지엔원 에너지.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5% 수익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24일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5%면 한 달에 100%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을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2에서 3일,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지나서 봤다, 좀 늦게 봤다라고 하시더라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 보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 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 제가 문자량이 너무 많으면 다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제가 한분한분 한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기 수행 종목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액이나마 가정의 보탬이 되고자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자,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 자금이 돌지 않다 보니까 이 수익보다는 손해가 더 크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집사 드릴게요, 최사 드릴게요까지는 못하더라도 이 주식시장에서 일은 이 원금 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볼 테니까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단타. 또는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수익 낼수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달은 정말 행복한 한 달이 되길 바라면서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참여하셔서 원금 회복도 하시고 소소하게 수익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노토스로 돌아와서 노토스가 최근에 강한 상승이 나왔던 이후에 박스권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이 나왔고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잠겨 있다라는 건 아직 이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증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세력들은 이 박스권 행보 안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중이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주가가 지속적으로 이 오일선을 중심으로 움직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노터스는 앞전에서도 정말 강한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이 횡보가 다시금 강한 상승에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이 앞전들 잠깐 보시면 이 앞전에서도 횡보 이후에 강한 상승이 나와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자, 최근 이러한 흐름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 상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와 이 박스권 하단부류. 고 돌릴 때 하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철저히 세워 두셔야지만. 이 세력 매집 주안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혹시 노토스 현재 이4만원 구간에 계신 분들은 현재 이 저점 매수를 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평균 단가를 맞춰 가셔야 하는데요. 혼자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으로 현재 이 평단가와 남아 있는 예수금 정도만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매수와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매매 동향을 보시면 금요일장에서 외인가 기간이 들어와 줬어요. 자 그래서 이번 주중으로 좀 강한 상승이 한번 더 나와 주지 않을까 예상이랍니다. 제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 모든 주식에서는 분명한 상하 파동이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이 상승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갈 거고 하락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 상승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하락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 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데요 자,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이 매도 타점을 잡으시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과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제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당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